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저는 지금 신논현역 팔 번 출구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 앞에 어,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데카트론의 새 매장이 오픈한다고 해서 오늘 파티에 초대받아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매장 여기에서 일 분 거리에 있다고 하거든요. 어, 저기에 이미 보이는 것 같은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좋은 정보예요. 네.
Body listen 하면 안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 요거 안에 챌린지 세 개 하시면 러닝 벨트 선물.
어머, 필요한데요.
나가실 때 선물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다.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가볍게 하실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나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디어.
이게 바닥에 닿지 않은.
아, 이미 간 것 같은데.
쓰시면은 쓰시면은 이 공간 안에 떨어지면 기록이 없어져요.
오. 아, 언제?
혹시 사진 좀 사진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사진 보여주세요. Show me the photo. Yes.
아, 여기에서 또 뵙게 됐는데 제가 사실 구면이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인터뷰에 담는 건 처음인데 아, 지금 엔듀로 레이스에서 굴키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너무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엔듀레이스 마라토니아입니다.
아, 너무 반갑고 사실 저에게는 지금 앞에 줄리엔강님이 계시지만 사실 저에겐 더 연예인 같으세요.
네. 아, 맞아요. 아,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처음에 오늘 여기 어, 데카트론 강남점 오픈 행사에 왔는데 처음엔 저에게 되게 이목이 좀 약간 집중되는 그런 <laughs> 느낌 들다가 줄리엔강님 오시니까 저를 아무도 안 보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저야 이제 또 감사하고 이렇게 인터뷰에 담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 오늘 어떻게 데카트론 이렇게 오시게 되니까 어떠신가요?
아유, 아닙니다. 네. 일단 저희 엔듀로레이스는 데카트론이랑 같이 이제 파트너로 해서 데카트론에서 진행하는 러닝 클래스를 저희가 코치진을 같이 함께 하고 있어요.
음, 그죠, 그죠.
그래서 데카트론이 올해 조금 러닝 쪽에 굉장히 포커스를 두고 하고 있어서 여기서 필요한 러너분들이 손님, 고객들이 왔을 때 올바른 달리기 좀 가르쳐지는데 도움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여기가 그냥 단순히 매장이라고 안 하고 좀 센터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그죠, 그죠, 그죠.
러닝 센터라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올해 들어와서 진짜 러닝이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러닝 센터라는 것들 이름도 많이 들어서고 있는 게 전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레이스먼트도 최근에 오픈하셔가지고 다들 열심히 하시고 있는데 여기에서 러닝 클래스도 주중 주말에 한 번씩 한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저희 엔듀로레이스 코치 중에 한 분이 오셔갖고, 네, 강남점 오시는 분들, 어, 러닝 교육 진행하고 있고, 또 레이스먼트에서는 어, 저하고 이제 배성훈 코치님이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보여드리진 못했던 것 같아요.
어,
추후 저희 콘텐츠를 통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했지만, 어떻게 하면 이, 부-, 이 사람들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을까?
평가, 평가.
있을까? 음, 어떻게 진단 내릴 수 있을까?
어허,
아직도 많은 러너들은 자기가 어떻게 뛰어야 될지를 몰라요. 네.
너무 공감합니다.
근데 정말 수치화시켰고 객관적인, 어, 지표를 제공함으로써, 아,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달리면 되겠다. 내가 이렇게 피비를 땡겨가면 되겠다. 이런 것들을 제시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운동이고, 또 제가 하고 싶었던 것 중에, 중에 하나가 고지대 운동이었어요.
아, 아, 네네네네.
저는 고지대 트레이닝을, 어, 실제로 중국 쿤밍 정도가 한 해발 이천 되는데, 네, 몇 번 가서 훈련을 해봤지만 너무 좋았어요.
어, 굉장히 험준하죠.
저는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왜 달리기, 이 지구력을 요구하는, 어, 선수나, 어, 필요한 스포츠를 하, 행하는 사람들에게 고지대가 왜 좋은지를 너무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우리나라에서 못 하잖아요.
아, 음, 아, 절대 못하죠.
이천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예, 조금 인공적으로라도 환경을 조성해서, 어, 조금 효율적으로 달릴 수 있게 하게끔 노력하고 있어요.
아, 그죠, 그죠. 아하. 아, 저도 너무 궁금하고 꼭 방문할 예정인데, 그럴 예정인데, 그, 조만간 데카트론과 좀 협업한 트랙 레이스 대회도 있죠.
예약하셔서 꼭 해보세요. 네. 네. 맞아요. 네. 저 소개, 홍- 광고 좀 해도 돼요?
아, 그럼요. <laughs>
<laughs> 구월 이십팔일, 예, 이달입니다. 이제 얼- 얼마 안 남았고 추석 지나고 이제 진행되는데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에 인천 문학주경기장에서 데카트론과 함께하는 육상 트랙 이벤트 레이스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개인전 두 종목, 천 미터, 오천 미터, 단체전은 천육백 미터, 삼천이백 미터 릴레이 혼성 경기거든요. 그래서 데카트론이 지금 모든, 어, 스포츠의 이 종목들이 있잖아요. 제품들이. 그래서 제품들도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고 또 상금도 걸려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하. 아, 그게 가장 크죠.
그러니까 참가비 이상으로 얻어갈 수 있다.
음, 아, 참가만 해도 뭔가 베네핏이 좀 있나 봐요.
아, 저 이런, 예, 저 왜 자꾸 이렇게 영업하는 사람이 <laughs> 돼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튼, 예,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고, 또 마라톤 대회는 너무 거리가 길잖아요.
맞습니다.
좀 부담스러워요.
음, <laughs> 그럼요.
다칠 수도 있고, 조금 짧은 경기를 통해서도 되게 재미있게 달릴 수 있고, 또 다른 사람 뛰는 걸 응원도 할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한번 갔다가 편도가 아니고 계속 도는 코스니까.
아, 그죠, 그죠. 서클이니까.
예. 그래서 좀, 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뭔가 이벤트 축제를 좀 만들고 싶어서 이번에 기획을 했고 많은 분들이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도 기회가 되면 꼭 방문하려고 하는데 이십팔 일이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또 이십구 일에 대회가 있다 보니까.
이십구 일이 대회면 이제 전날에 천 미터를 하나 측정하면 딱 좋아요. 워밍업이 너무 잘 돼.
<laughs> 아, 숨통 틔우기?
네. 네. 그렇게 호흡 좀 한번 튀고 대회 나가면 또 기록 내기도 좋고.
<laughs>
네.
아, 이거 저도 영업 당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분들 꼭 고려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아, 이렇게 적극적이고 실리적이고 도움이 되는, 러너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업이니까 저도 너무 감사하고 반갑고,
네. 네. 저는 영업사원입니다. <laughs> 네. 맞아요. 네. 좀 다, 저도 달리기를 오랫동안 했던 사람으로서 달리기가 과거에는 아, 뭐 지루해, 재미없어, 힘들기만 해.
음,
저는 이런 인식이 너무 마음이 아팠고 그런 인식들이 올해 러닝 붐을 오면서 제가 할 수 있는 거, 어, 러닝 이벤트도 많이 열고 러닝을 올바르게 가르쳐주고 또 콘텐츠를 통해서 러닝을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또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사명.
<laughs> 네.
어허.
그래서, 어, 좀 엔듀로레이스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응원하겠고, 저는 제가 실력이 아직 부족하니까 정보적인 차원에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네, 실력이 중요하지 않잖아요. 꾸준히 달리는 거.
열정, 그렇죠.
네.
꾸준히. 저는 그것 제가 지금 러너분들에게 제가 시-, 막 스킬적인 걸 알려드릴 게 아니니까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너무 좋은 정보죠.
아!
네. 진짜 좋은 정보예요. 네.
가장 기본이 돼야 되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오늘 너무나 멋진 귀한 분 모시게 돼서 저도 너무 기뻤고, 말씀해주신 뭐 레이스먼트 혹은 이런 데카트론 강남점 그리고 있을 트랙 레이스 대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엔듀로 레이스 자체에 대한 관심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네. 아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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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저희 이거 얘기 되게 많이 했는데 이거 많이 잘릴까요? 이거 다 나갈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안 자르는 편이에요.
<laughs> 다 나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아, 알겠습니다.
길어지면 그냥 영상이 길어져요, 전.
네.
<laughs> 반가웠고 마무리 인사만 할까요?
네. 네.
반가웠고 감사하고
가을 달리기도 행복하게 달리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또.
안녕하세요. 이렇게 데카트론 강남점에 줄리엔강님께서 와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아니, <laughs> 너무 방금 전에 트레드밀 뛰는 거 봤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뛰세요?
반갑습니다. 네, 힘, 너무 힘들어요. 아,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빡세게 했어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니 근데 막 호응도 호 하고 <laughs> 제가,
진짜 그냥 기절할 줄 알았어요. 아, 예, 예, 예. 그 응원, 응원해 주라고 얘기했어요. 사람들한테.
제가 이 등이었는데 제 기록을 이기셔서.
아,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은 지금 얘기 좀 인터뷰하시기로 듣기로는 러닝을 원래 좀 좋아하신다고.
아, 네, 좋아해요.
아, 그런 입장에서 지금 한국에 이제 막 러닝하는 사람들이 엄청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그분들에게 좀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뭐, 러닝은 되게 주, 좋은 운동이고, 아, 건강 위해서 되게 좋고, 그리고 약간 친구들끼리도 할 수 있고, 혼자서도 해도 돼요.
아, <laughs> 네네. 어, 어. 아, <laughs> 맞아요.
그래서 어디 가도 다 할 수 있는 운동이라서 진짜 평생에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건강 위해서. 예, 예, 계속, 계속 건강 위해서.
아, 계속 계속. 해외에서는 이미 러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죠.
예, 예.
계속 하고 있었는데 한국,
한국, 한국은 내 생각은, 이거 내 이론만, 미세먼지 없어서 요즘.
네. 아, 예. 아, <laughs> 아, 맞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진짜인 것 같아요. 만약에 미세먼지 심했으면 이, 삼 년 전에, no, 사 년 전에, 코로나 터지기 전에 사람들 못 뛸 것 같은데요.
어, 예, 예, 예. <laughs> 맞아.
그래서 이거 요즘 한국 날씨 너무 좋아졌어요.
아, 맞아요.
하늘 진짜 파란색이고, 예, 그래서 너무 그것 때문에 엄청 붐된 것 같아요.
음. 앞으로도 근데 한국 사람들이 기록 욕심이 좀 심하다 보니까 너무 빨리 달리려고 욕심내다가 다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 기록, 예. 예, 예. 아,
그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아, 일단 기록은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밸런스도 하- 알아야 돼요.
어,
왜냐면 다치면 그 노- 기록 위해서 너무 많이 다치면 그럼 앞으로 기록 아예 도전할 수 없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 선은 약간 어느 정도 알아야 되고 몸은 느껴져야 돼요.
어.
You have to listen to your body.
아, 내 목소리를 Listen to your body.
Listen to your body. Yeah, yeah, listen to your body. 근데 그것도 약간 가끔 기록 깨고 싶- 깨지고 싶으면 body listen 하면 안 돼요.
어, 어.
그래서 약간 그거는 본인 스스로만 할 줄 알아야 돼요. 나도 그런 실수한 적도 많은데 그래서 말하는 거 쉬워요.
내가 컨트롤 잘해야겠네요.
컨트롤 예, 잘해야 돼요. 그리고 본인 몸은 약간 예, 뭐 인정해야 돼요. <laughs> 나이 나이 먹으면 우리는 되게 어, 젊잖아요.
예?
난 나이 아직 지금 많아서 저도 약간 많이 이렇게 컨트롤해야 돼요.
아, 그런 거를 한국 사람들이 많이 배웠으면 좋겠고요.
네, 뭐 그거는 외국에서도 그런 실수도 해요.
저도 아, 그렇군요.
<laughs>
더더욱 그러면은 건강한 문화가 되길 바라면서 화이팅으로 마무리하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설명을 도와드릴 데카트론 박지혜라고 하고요. 데카트론은 저희 프랑스 릴에서 천구백칠십육 년에 시작한 브랜드고요. 멀티스포츠 브랜드로 또 굉장히 멋있게 나온 제품이거든요. 요새는 이제 한강 가시면은 이런 거 차고 많이 뛰시고 한번 착용해 보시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여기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 이유 이유는요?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양말이 무조건 어, 많이 가지고 러닝 갈 때는 필요한.
표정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준비 시작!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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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
이십 초, 이십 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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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네, 감사합니다. 아니, 필요 없습니다. 네. 데카트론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전에도 만나뵌 데카트론의 러닝 카테고리의 <laughs> 우리 마케터 분이신데요. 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데카트론에서 러닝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죽전점의 점장을 맡게 된 정웅기라고 합니다.
어, <laughs> 그러면, 아, 점장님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아, 죽전점이랑 여기 강남센터랑 러닝 스페셜티 쪽으로 이제 좀 자리를 잡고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러너분들이 품목의 지금 재입고에 대해서 아 굉장히 사실 너무 쓰고 싶어도 못 쓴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데카트론 측에서는 어떻게 지금 액션을 취하고 있는지 한번 어필을 한번 해주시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음, 아마 지금 최근 모든 스포츠 브랜드가 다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을 거예요. 저희도 예상한 것보다 훨씬 높은 지금 매출이 나오면서 이제 공급이 못 따라가는 실정인데요.
음, 음. 아, 아,
시월 정도부터는 좀 나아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저희도 이미 선발주 해놓은 수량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니즈를 조금씩 저희가 이제 풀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모든 브랜드가 다 그렇지만 팔기 싫어서 지금 물건을 안 들어오는 게 아니죠.
맞습니다. 네, 저도 점장이기 때문에 너무 팔고 싶은데 네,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데카트론은 굉장히 양질의 상품을 가성비로 팔다 보니까 더더욱 수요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네네.
당연히 그런 부분에서의 재고 부족 조금만 보시는 분들 이해 조금 부탁드리고, 지금 이렇게 멋진 분 죽전점에 계시니까 죽전점에 가시면 <laughs> 또 뵐 수 있고, 지금 죽전점 포함해서 강남점도 해가지고 지금 러닝 클래스를 운영하죠.
네, 맞습니다.
그거 잠깐 좀 소개만 해주시죠.
어, 네, 저희 지금 데카러너스라고 저희가 만든 러닝 클래스를 엔듀로레이스 코치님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죽전점, 강남점 지금 전부 다 오픈된 상태예요. 그리고 그 프로젝트 또한 제가 맡고 있는데요. <laughs> 디어님 통해서 오셨다고 하시면 저희가 조금이라도 특별 혜택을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너무나 감사하고, 네. 지금 데카트론이 이렇게 러너들을 위한 여러 가지 액션을 취하는 것에 대해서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리뷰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화이팅하는 데카트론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강남점 굉장히 다양한 모델들이, 러닝에 필요한 모델들이 구비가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단순 신발 제외하고도 이렇게 액세서리들, 의류들 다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러닝 관련된 용품들은 대부분 다 구비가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뭐 남성 칸, 여성 칸 다 나뉘어 있고요. 작지만 알찬 매장이라는 표현이 딱 맞지 않을까 싶네요.
루스탐! Behind me.
모르겠어. 난 여기 보고 있어요, 사실. 그냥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데카트론 강남점 오픈 파티에서 너무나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어, 굉장히 다양한 체험을 했고, 어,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러너를 위해서 세팅된 매장이라는 게 크게 느껴졌거든요. 지금 뭐 진행할 그런 러닝 클래스, 그리고 여기에서의 물건의 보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매장 자체의 규모를 뭐 생각하더라도 사실 굉장히 러닝만을 위해서 존재한다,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고, 뭐 줄리엔강님도 뵙고, 그리고 <laughs> 추성훈님도 뵙고, 여기에 제 기록도 이렇게 남기고 좋은 시간이 됐는데 앞으로의 데카트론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카트론 화이팅! 자, 이대로 영상 마무리하기 조금 아쉬워서 제 스스로도 작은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건 데카트론 협찬해서 뭐 진행하는 게 아니고 진짜 제 사비로 진행하는 건데요. 제가 러닝 벨트를 어제 받아왔잖아요. 얘가 생각보다 퀄리티도 괜찮고 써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세 분께 지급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거 주는 게 아니라 제가 새 상품으로 주문해서 드리려고 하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이 해당 영상 댓글로 데카트론에게 하고 싶은 말을 좀 적어주십시오. 그게 단순히 뭐 입 바른 말 막, 어? 아, 데카트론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뭐 피드백도 괜찮고, 음, 뭐 그런 자유로운 댓글 달아주시면 되는데요. 어, 화요일 저녁 일곱 시까지 댓글 써주신 분 중에 무작위로 해서 세 분께 지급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양식 맞춰주신 분에 한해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음, 앞으로도 이렇게 도움이 되는 러닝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와 이슈들 계속 전달드리는 디어가 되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